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타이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나중에는 클레이로 여러 가지를 만들어 보려고요. 이 타이어는 뭐랄까 예쁘다. <laughs> 이렇게 굴리면서 가지고 놀 수 있어요. 참고로 이건 산악 타이어예요. 여기 뾰족 이렇게 화살표 반, 뭐라고 해야 될까? 여기가 앞이고요. 여기가 뒤에요. 그것만 굴리면서 가지고 잠깐 놀아볼게요. 잘 굴러가죠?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클레이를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이쑤시개나 무슨 이쑤시개 같은 막대기도 준비해 주세요. 가능하면 뾰족한 걸로요. 하지만 손 주의하세요. 잠깐 보여드릴 게 있어요. ASMR. 그냥 오늘의 주제를 바꿔야겠어요. 타이어 만들기보단 여러 가지를 만들어보자, 이런 거요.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저는 한번 간단한 캐릭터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한 클레이 4분의 1을 꺼내주고요. 아니다, 3분의 1을 꺼내주고요. 그 다음에 또 여기서 2분의 1을 꺼내줍니다. 그 다음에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만들어졌죠? 뭔가 짱구 엉덩이 같네요. 자, 이번에는 간단한 캐릭터 만들자고 했죠? 잠깐만요. 어디 보자. 눈 스티커가 없으니까 일단 이걸로만 해야겠네요. 눈 스티커가 없을 땐 머리를 써야 돼요. 이렇게. 뽀찌, 뽀찌. 약간 샌즈 같기도 하고요. 난 샌즈, 뼈다귀 샌즈지. 이러면 이렇게 다양한 표정을 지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화난 표정, 슬픈 표정, 망했다. 맞다. 제가 만든 거 보여드릴게요. 어젯밤에 제작을 한 건데 스타워즈 밀레니엄 팔콘이에요. 굉장히 귀엽죠? 오늘은 아니면 이거 만들어 볼까요? 모르겠다. 짱구 얼굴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밌게요. 일단 동그라미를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됐죠? 그 다음에 이쪽 2분의 1을 이렇게 2분의 1만큼 눌러주세요. 이렇게. 더 눌러줘야겠네요. 아차차.
이런, 제 타이어를 뜯어버렸어요. 이런, 망했다. 하지만 남자라면 쉽게 포기하지 않는 법. 잠깐요. 붙이고 올게요. 아니다, 붙이는 걸 보여줘야 되죠. 참. 이렇게. 굳이 확대 안 해도 되겠다. 짱구가 엉망이 됐어요. 이제 눈을 만들어줄게요. 이런 기괴한 짱구 탄생!